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예, 안녕하세요.
네, 어떤 물건 고민 있으실까요?
네, 신천동에 파크리오 아파트 한 채가 있고요.
네.
영등포동에 다세대 빌라가 한 차, 한 채가 있어서 두 채라서요.
아, 네. 비, 빌라 같은 경우에는 주소가 어떻게 될까요?
예, 예. 그, 어, 빌라는 다 영등포동, 잠시만요.
네.
육백이 다시 백구거든요.
네.
네, 네.
보유하고 계시는데 두 가지 물건 다 매도 고민이 있으실까요?
어, 네, 두 채라서, 어, 영등포에 있는 빌라는 작년에 구월에 준공이 떨어진 거고, 어, 신천동 파크리오는 어, 이천십칠 년 유월에 구입을 했는데 둘 다 세입자분이 살고 계시거든요.
네. 음.
근데 임대사업자를 저, 제가 내질 않아서요.
네. 아.
예, 또 거주한 적도 없거든요.
그쵸. 아, 네, 알겠습니다. 신천동에 있는 잠실 파크리오 아파트, 그리고 영등포동에 있는 육백이 다시 백구 번지 물건, 두 가지 물건 일단은 거주한 적은 없으시고 보유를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에 대한 상담 도움 드릴게요. 팀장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 일단은 양도세는요. 지금 시청자님께서는 빠져나갈 방법은 없어요.
네네,
어, 일단은 이주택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가지고 계신 다세대가 방이 몇 개짜리예요?
네, 네. 아, 방이 하나예요.
원룸, 그냥 일반 원룸인가요?
아, 예, 투룸, 어, 그러니까 일 점 오 룸인데요.
거실 하나 있고 방 하나 있고 사이즈가 한 여덟 평 나오나요?
크기가, 네네, 네네. 네, 이십일 점 오삼 제곱미터예요.
음. 음, 전용으로 이십일이니까 뭐 확장 한 평 정도 들어간다 보면 한 여덟 평 남짓 하겠네요.
네네.
어, 전세 주고 계신가요? 월세 받고 계신가요?
전세요.
전세. 전세 얼마 받고 계세요?
네. 아, 전세 작년에 구월에 준공이 떨어지고 어, 한두 달 있다가 전세 입자 들어오셨는데 그때만 해도 이억 초반이었는데 지금은 좀 올랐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방 하나 거실 하나 같은 경우는 이쪽 일대 시세가 한 이억 삼천대 정도?
네,
이억 이, 삼천 정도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지금 현재요?
네네.
네,
이거 이상으로 받으려면 주변 투룸 정도 수준의 어떤 사이즈가 나오거나 아니면 역에서 정말로 뭐 일 분 거리라던가 이런 식으로 이거보다 조금은 더 우위가 있어야지만 전세가가 뭐 이억 오천도 되고 육천도 되고 할 텐데 제가 봤을 때는 그 정도까지는 안 갈지 싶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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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물론 현장의 정확한 가격까지 제가 알 수는 없겠지만요.
네, 네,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이거 셀링 포인트 나오는 가격대는 한 이억 중반대에서 이억 한 후반대 많이 보면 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네, 네,
매매로 봤을 때는.
네, 네,
그러면 얘가 시가 잡히는 거는 이억대가 안 될 겁니다.
네.
공시가격으로 봤을 때는.
네.
근데 지금 시가 대비해서 어느 정도까지는 한 팔십 퍼센트 선, 칠십 퍼센트 선 요 정도까지는 잡히지 싶어요.
네.
그래서 파크리오라고 하는 이제, 어, 고가 아파트를 한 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보유세랑 양도세를 계산을 한번 해보셔야 되거든요.
네. 네.
이거에 대해서 보유세 같은 경우는, 어, 파크리오가 시가가 얼마 정도 나오죠?
그거는 가장 작은 평수거든요. 열여섯 평, 오십이 점 구구 제곱미터예요.
열여섯 평.
네.
그러니까 전용 오십구라는 말씀이신가요? 아니면 공급 오십구라는 말씀이신가요?
아, 그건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열여섯 평으로 거기서 가장 작은 아파트 그 평수가 적어요.
<laughs> 방 두 개짜리죠?
네, 방은 하나 이렇게 있거든요.
네. 방 하나짜리. 그러면 그거 시가가 얼마 정도 잡히는지 아시나요?
네. 아, 그게 한창 많이 될 때는 십억이 조금 넘었었는데 지금은 한 구억 후반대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네.
중후반으로.
구억대.
네.
거기다가 한 이억 잡히면 한 십일억. 보유세는 제가 봤을 때는 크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어, 적으면 육백 대에서 많으면 한 팔백 대 정도가 내년에 보유세가 되지 않을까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요.
네. 네.
그러면 팔았을 때 양도세 계산을 해보면 파크리오를 언제 얼마에 사셨나요?
네. 이천십육, 아, 이천십칠 년 유월에 구입을 했거든요.
이천십칠 년도 유월 달.
네네.
그러면 얼마 정도가 남았죠? 한 삼억 남았나요?
아, 그때 뭐, 저기, 세, 매매가가요?
네네. 아니요, 양도 차익이.
매매가가 차익이요?
네.
차익은 배 이상 났어요. 그때 오억, 예, 오억 초반 정도로 샀어요.
배 이상. 오억 남았다. 그리고 영등포 거는 뭐 아직은 차익 실현하기가 좀 까다로울 거예요. 누가 이 물건을 지금 시점에서는 쉽게 쉽게 잡으려고 하지는 않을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봤을 때는요, 우리 시청자님 정도 물건이면 그냥 끌고 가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네, 네,
선택지 자체가 어, 보유세가 너무 과다할 것으로 보면 이제 순서를 정리를 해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털어버리는 쪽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솔직히 연간 육백에서 팔백 정도면 한 달에 오륙십만 원 정도 수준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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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내기 많이 부담스럽진 않으시죠?
네, 네.
그러시면 제가 봤을 때는 그냥 두 개 끌고 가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네. 아니면 내년에 일 년 있다가 전세 그 분 살고 계시는 분이 영등포가 이 년 그 비슷한 시기예요.
어차피 음.
그때 파크리오랑 다 이 년 계획이 이제 이 년이 끝나갈 무렵에는 반전세나 월세로 돌려도 괜찮을까요?
네네.
그러면?
나쁘지는 않아요. 근데 저는요, 파크리오 같은 경우는 전세 받는 게 낫다라고 보고요.
네. 네.
영등포 거 같은 경우는 필요하시다면 전월세를 돌리셔가지고 그걸로 보유 비용을 부담하는 형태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네.
네.
근데 그러려면 어찌 됐든지 간에 시청자님의 자본 투입이 조금 더 있어야 돼요.
네네.
그거는 감수하시고 하는 것도 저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네. 네. 그러면 그 영등포권은 언제쯤 매도를 하는 게 역에서 한 사 분 거리긴 한데 언제쯤 너무 오래 끌고 가면 또 아무래도 빌라다 보니까 언제쯤 매도를 하는 게 적정한 시기인지 또 신안산선이 생긴다고도 하고 하니까.
음. 네. 네네. 저는 어, <laughs> 네. 그렇죠. 그런 기대감이 있으실 거예요. 그런 기대감도 없이 사시진 않으셨을 텐데 저는 이런 형태의 주택들을 가지고 개발이 된다거나 아니면 뭐 재개발에 포함이 된다거나 호재가 있다거나 이런 형태로 인해서 가격이 급격하게 뛴다라고 보진 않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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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냐면 가격대 자체가 전세가 흐름하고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어요.
네.
이제 사람들이 실제로 이 물건에 들어가서 살만한 사람들의 수요가 얼마나 많으냐는 전세가를 가지고 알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항상 주요 역세권에서만 하셔라. 이런 물건들 가지고 뭐 외곽이라던가 아니면 경기도까지 나가버리면 답도 안 나온다.
네.
이런 얘기를 많이 드리거든요.
네. 네네.
근데 지금 정도 위치에다가 지금 정도 현재 가격을 받고 있으면 저는 보통 십 년 내지 십오 년 정도를 봐요.
네. 아, 예. 영등포가요?
영등포가 아니라 이런 형태의 주택을 신축으로 사서 내가 차익을 보면서 빠져나오는 그 기간 자체를 십 년 내지 한 십오 년 정도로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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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이제 가장 효과가 좋다라고 여겨지는 게 이게 가장 작은 차액을 가지고 투자했기 때문에 양도 차익, 수익이 적게 남아도 수익률로 괜찮은 투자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얘가 어느 정도 연식이 더 들어버리게 되면 무슨 일이 발생을 하냐면 점차 점차 전세가 오르는 폭이 둔화가 돼요.
네.
주변에 있는 새롭게 또 들어올 거 아닙니까?
네네.
새롭게 들어오는 신축 대비한 메리트가 조금 조금씩 떨어지는 거죠.
네.
그래버리면서 어느 정도 이제 고점에서 약간 꺾이는 단계가 오면 그때쯤이 보통 십 년 내지 십오 년 정도가 된다.
네.
그래서 저는 그런 개념으로 봤을 때 얘 같은 경우는 그냥 나중에 전월세로, 어, 월세 형태나 반전세 같은 형태로 일부 돌리시면서 그걸로 보유비용 충당하시다가 때가 돼서 한 십여 년 정도 흘러가면 그때쯤 분위기 보고 지금처럼 팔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게 묶어놓으면 사람들이 안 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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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래서 분위기가 괜찮아졌을 때 매도하는 거, 그게 저는 가장 합리적일 것 같아요.
네. 아, 파크리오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면?
파크리오 같은 경우에는 두 개 중에 하나 끌고 간다면 파크리오가 맞아요.
네. 네.
근데 얘가 정리가 안 돼버리면 세금이 너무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얘 정리하면서 파크리오에 대한 매도도 그때 가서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게 나을 거다.
아, 네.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해요.
아, 예. 제가 임대사업을 안 냈는데, 안 낸 거에 대해서는 뭐 크게 뭐 괜찮아요, 그러면?
음. 만약에 십구 년도에 매수하면서 내셨으면 괜찮았을 텐데 지금은 유불리를 따져 보셔야 돼요.
네.
네.
사업자에 대한 혜택이 이번 칠일공 대책 그 이후 세법 개정안부터 또 계속 줄어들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지금은 아무리 다세대 오피스텔 같은 형태라고 하더라도 무조건 임대사업자가 유리하다라고는 말씀은 못 드리고 내 상황하고 비교해 보면서 유리하고 불리한 걸 따져봐야 됩니다.
네. 네.
근데 지금 상태에서 시청자님이 이대로 끌고 가시는 거면 저는 안 내셔도 무방하다.
네.
이게 신축인 경우에는 임대사업자가 조금 더 유리해요.
네.
신축이 아닌 경우, 이미 지금 신축 아니거든요.
네.
그런 경우에는 안 내시는 게 차라리 낫다.
네.
지금 개념은 이렇게 보시면 돼요.
네. 알겠습니다.
예, 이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